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자다 육백사십삼 쪽 그칠지 발 모양을 가진 글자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해야 될 글자들은 보면 대부분 발과 관계된 한자들입니다. 그럼 먼저 그칠지부터 차례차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칠지, 그칠지. 이와 같이 갑골문, 금문, 소조 모양을 보면 이와 같이 발바닥 모양을 그린 모양임을 알 수 있는데, 지는 서 있는 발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입니다. 서 있는 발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에서 발바닥으로 그치다 라는 뜻에서 그치다, 머무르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지자를 만나는 글자들은 발과 관계되기 때문에 가다 라고도 쓰이고 있습니다. 이 지자가 들어가면서 지라고 발음을 하지 않는 글자들은 대부분 가다 라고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다. 그러면 하나씩 지자를 만나는 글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를 만나는 글자는 터지, 발이 머무는 땅, 터, 터지, 물까지, 물이 머무는다, 꾀할기, 꾀할기, 사람이 발돋움하여서 멀리까지 보다, 사람이 머물러서 멀리까지 내다보는 것을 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꾀할기. 떫을 삽자, 떫을 삽자는 옛 글자에 보면 이와 같이, 예, 이와 같이 발, 그칠 지자가 뒤집어져 있는 모양이 두 개가 위에가 있고 아래가 그칠 지자가 두 개가 있는 글자가 있는데, 이 글자 또한 떫을 삽자입니다. 떫다, 잘 통하지 못하고 뭐가 막혀서 떫떠름하다 라는 뜻에서 떫다, 막히다, 껄끄럽다라고 하는데 물이 잘 흘러가지 못한다 라는 의미로 쓰이는 글자입니다. 지금은 이와 같이 쓰이지만 잘 사용하지는 않는 글자입니다. 질길 긍자는 그칠 지자 밑에 고기 육자가 들어가서 뼈와 뼈 사이에 그쳐져 있는, 머물러 있는 질기고 맛있는 고기에서 질기다, 수긍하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 이 치자는 지자는 머물다, 가지런하게 머물러 있는 이 모양에서 이치, 이빨을 나타내는 글자가 이 치자가 되겠습니다. 이치. 다음에는 걸음보. 걸음보자를 잘 보면 이와 같이 위에도 발, 아래도 발, 발 모양이 우아래로 있어서 쭉 쓰이다가 후에 금문부터는 한쪽 발 모양이 변해서 방향이 바뀌어서 발 모양이 한쪽 발이 있는데 아랫발은 방향이 이와 같이 모양이 바뀌었는데 위에 발 모양과 아랫발 모양이 변해서 된 글자가 걸음보자입니다. 그래서 발이 걸어가는 발, 위아래 발을 사이를 둬서 걸어가다, 걷다, 걸음을 뜻하는 글자입니다. 이와 같은 모양은 아래 발을 뜻하고 있는 글자가 음, 뜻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다음에 보자를 만나는 글자를 보면 걸음보, 건널섭, 건널섭, 건널섭자의 옛 갑, 금문 모양을 보면 이와 같이 발이 위에 있고 물이 있고 중간에 또 다시 발이 있는 모양을 볼 수 있는데 이와 같이 물가를 건너가다 라는 뜻으로 갑골문에서는 쓰이고, 쓰이고 있고 금문에도 물 사이에 양쪽 발을 두었는데 소전에 와서 모양이 변하고 지금처럼 변한 글자가 건널섭자가 됩니다. 오를 적자, 언덕을 두 발로 올라가다. 옮길 사이 보면 옆에 있는 모양이 이와 같은 모양으로 변하는데 두 발 모양이 같은 방향으로 있지만 이 글자는 걸음보자의 위자라고 해서 오랫동안 사용됐기 때문에 지금은 정자로 쓰이고 있습니다. 걸어서 가다, 옮겨가다 라는 뜻으로 쓰고 있는데 아무튼 밑에 부분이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에 조심해서 공부해야 합니다. 기타 어, 자주빈, 찡그릴 빈자가 있는데 이 자주빈, 찡그릴 빈자도 걸음부자 옆에 이와 같이 걸음부자 사이에 삼수변이 있었던 글자가 어, 빈자였는데 지금은 이 삼수변을 앞으로 빼서 물가빈이라고 쓰고 지금은 삼수변이 없는 것은 자주빈이라고 합니다. 걸을 때 자주 어, 물가나 어디를 건너갈 때 자주 음, 모양이 어, 변하거나 머리를 자주 돌려본다라고 하는 데서 자주빈이라고 설명하는 글자가 됩니다. 자주빈. 다음에 바를정. 바를정자는 지금에 보면, 지금 모양을 보면 어, 위에가 한일자처럼 있어서 한일로, 한일로 보기 쉬운데 한, 가, 한 곳을 바르게 가다라고 되게 설명을 하지만 그게 아니고 옛 모양을 보면 어떤 성입니다. 큰 성. 어떤 나라가 행동이나 나라가 잘못된 정치를 해서 백성들한테 피해를 주니까 그 성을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발로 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잘못된 행위를 힘으로 바르게 잡아주는 것을 정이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근데 모양이 점점점 네모에서 점으로 변했다가 한일자로 변해간 글자입니다. 음, 본래의 뜻에서 많이 변해갔는데 위에가 네모 형태가 되면 발족자와 모양이 비슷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고 정자와 족자를 구분하기 위해서 그랬는지 어쨌든 위에가 한일자로 변해갑니다. 한일자로 변해서 어떤 잘못된 나라를 쳐서 바르게 바로잡기 위해서 발로 나아간다. 그래서 바르다, 바로잡다 라는 뜻을 나타내는 글자가 정자가 됩니다. 정자는 어떤 나라를 바로잡아주는 모양입니다.
정자를 만나는 글자를 보면 바를정, 칠정자는 그 나라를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길을 떠나다, 정벌하다 라는 뜻으로 쓰고, 붉은색 글자, 빛날정, 여자 단정할정, 바른나무정, 징정 등은 이와 같이 일, 이급 글자나 일, 이급 글자인데 대개 사람 이름이나 지명 이름에 쓰일 뿐입니다. 많이는 사용하지 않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읽을 수만 있으면 됩니다. 잘 모르겠으면 불이 있으니까 불정, 여자가 있으니까 여자정 이렇게 해도 크게 어긋나지 않습니다. 정사정자, 원래 바를 정자가 정사하다, 바르게 하다라는 뜻으로 쓰였는데 지금은 바르다라고 쓰이니까 정사, 다스려서 바르게 한다라는 뜻 때문에 칠복자를 넣어서 정사정자를 다시 만들게 됩니다. 기타 가지런할 정자, 묶을 속자가 있는데 무언가를 묶어서 가지런하게 다스려서 바르게 하다. 가지런할 정, 가지런할 정, 해뜰정, 증세증, 어떤 병을 바르게 다스린다, 알고 증세를 다 바르게 다스린다 라는 뜻에서 증세증. 하지만 어찌언자는 바를 정자와 관계없는데 옛 소전 모양을 보면 이와 같이 아래 하자 형태가 있고 밑에가 새 모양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본래는 새 이름이었지만 지금은 조사로만 쓰여서 본래 어떤 새였는지 알 수가 없는 글자입니다. 단지 조사로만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정할정, 정할정자는 집과 바를 정자가 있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집안이 바르게 잘 정리되어서 편하게 쉬다, 정하다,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뭔가 잘 편하게 쉬고 있다 이런 의미가 있기도 하고, 아니면 집안을 바르게 잘 다스려서 정해두다 라고도 하는 글자가 정할 정자가 됩니다. 정할정. 정자를 만나는 글자를 보면 정할 정자는 천팔백 자 안에는 정할 정자 한자밖에 없고 기타 일, 이급 글자에 닷정, 덩이정, 얕은 물정, 터질 탄자 등이 있는데 대개 정하는 거니까 정해둔다라는 의미로 돌석자가 있어서 배를 움직이지 않게 정해둘 때 물속에다 내려놓는, 움직이지 않게 해주는 닷정, 덩이정, 얕은 물정, 움직이지 않는 얕은 물, 터질 탄, 정해진 곳이 실이 터졌다라는 뜻으로 터질 탄 등의 글자 등에 쓰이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 길게 걸을 인자는, 길게 걸을 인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걸을 척자가 있는데 이 걸을 척자 모양이 길게 이와 같이 변해서 이어놓은 모양이 길게 걸을 인자가 됩니다. 길게 걸을 인.
다음에 느릴 연자, 길게 걸을 연자를 만난 느릴 연자를 보면 길게 걸을 연자가 있고 위에가 발이 붙었는데 원래 발을, 발을 길게 느리며 갔다라는 뜻이 있는데 위에 삐친 별이 있는데 이 삐친 별은 원래 이와 같이 당길 예자가 있습니다. 당길 예자는 언덕 엄자와는 서로 다른 글자입니다. 당길 예자가 모양이 삐친 별로 변해가서 그래서 천천히 가도록 당긴다라죠. 당겨서 발을 편하게 천천히 가라. 그래서 이와 같이 그칠 지자와 길게 걸을 연자만 합하면 편히 걸을 전자입니다. 편히 걸을 전자인데 이게 삐치고 당겨서 잡아줘서 천천히 가도록 하다, 조심히 천천히 가도록 하다라는 뜻에서 끌다, 느리다를 뜻하는 글자가 연자가 됩니다. 느릴 연. 느릴 연자를 만나는 글자를 보면 어, 대자리 연자가 있는데 대나무를 넓게 펴서 늘려서 사람들이 앉는, 여름에 깔고 앉는 시원한 대자리를 연이라고 하고, 기타 말을 늘어지게 길게 하는 말에서 거짓탄이라고도 하고 나을탄, 거짓말처럼 훌륭한 성인들의 탄신일에 생일에 쓰는 말이 탄자입니다. 그래서 탄생, 성탄, 탄신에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발족자. 발족자는 무릎에서 발바닥 모양까지 그린 글자가 발족자입니다. 발족. 그래서 사람이 만족하면 발이 머문다. 그래서 만족으로 쓰였다라고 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아니다. 그냥 족은 이미 만들어져 있는 발족자를 갖다가 만족한다라는 의미로 의미 같아서 썼을 뿐이다 라고 주장하는데, 족자는 아무튼 발이라는 뜻과 만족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하지만 만족하다라고 쓰일 때는 이 족자가 단독으로 쓰일 때만 그렇고, 이 발족자를 만나는 글자들은 전부 다 발의 어떤 부위나 발과 관계된, 발의 행위와 관계될 때 발족자를 쓰고 있습니다. 발족자의 변형으로 이와 같은 형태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발족. 발족자를 만나는 글자를 보면 발족, 잡을 착, 재촉할 촉. 손으로 발을 잡다. 사람이 발을, 사람이 발을 재촉하다. 빨리빨리 발을 움직이라고 재촉하다 라는 뜻에서 재촉할 촉 등의 글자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달릴주. 달릴주자는 위에를 잘 보면 이와 같이 크게 사람이 팔을 흔들면서 가고 있는 모양인데, 여럿이 쭉 가서 소전까지 가다 보면 소전 모양에서는 보면 완전히 지금의 요자처럼 보이고 밑에가 발이 있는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바르게 있는 게 아니라 큰 성인이 팔을 흔들면서 발을 달려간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달릴주라고 하는데, 참고로 어떤 글자 위에 흑도자 모양이 있으면 흑과는 전혀 관계가 없고 관계가 없고 큰 대자나 요자가 변해간 글자가 많습니다. 큰 대자나 요자는 어떤 글자 위에 갈 때 흑도자처럼 모양이 변해가는 경우가 많으므로 조심해야 됩니다. 달릴 주자는 흙 아래에서 발이 달리는 게 아니라 사람이 크게 크게 발을 움직이기 때문에 달리다 라는 뜻으로 쓰였던 글자입니다. 발로 달려가다. 그래서 달릴 주자를 만나는 글자를 보면 달릴 주, 무리 도자가 있습니다. 길에 오고 가는 길에 많은 사람들이 바삐 왔다 갔다 하는 모양에서 도라고 합니다. 길을 걷거나 달리는 많은 무리다 라고 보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래서 어, 달릴 주자와 같이 이와 같이 위에가 흑도자 모양이 있는 글자는 지금 해서 모양 그대로 어, 길을 걷는 흙을 발로 밟는 많은 물이 이렇게 파자를 하기도 하지만, 학생들을 가리키는 사람은 관계가 없지만 선생님들은 주로 정확하게 알고 위에 모양이 원래는 큰 대자였다라는 걸 알고 가리키는 게 학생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 전체적인 걸 다시 한번 보면, 그칠 지자는 발바닥 모양이었고, 걸음보자는 발이 우아래로 있는 모양이었고, 정자는 어떤 성을 바르게 정벌하기 위해서 발로 건다라는 뜻에서 변한 모양이었는데, 발족자와 모양이 비슷했는지 모양이 위에 성 모양이 한일자처럼 변해갔다. 그래서 이와 같이 변해갔고, 만약에 파자를 하고 싶으면 그래서 하나의 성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 발로 정벌하다. 하나의 성을 어떤 한 곳의 성을 발로 가서 바르게 해주다 라고 설명하거나, 하나의 성에 잘못된 것을 그치게, 그칠 지자니까 잘못된 행위를 그치게 바로 잡아준다 라고 설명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할정, 느릴년, 발족자는 발 모양이었고, 달릴주자는 위에 부분이 큰 대자나 요자 모양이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